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의지가 아닌 알 수 없는 힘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당신이 아침에 일어나 어떤 옷을 입을지, 점심으로 무엇을 먹을지, 혹은 어떤 뉴스를 클릭할지 결정하는 그 모든 순간들. 우리는 이 선택들이 온전히 우리의 자유로운 의지에 따른 것이라고 굳게 믿고는 하죠. 하지만 만약 당신이 내렸다고 생각한 그 결정이 사실은 이미 누군가 교묘하게 심어놓은 단 하나의 숫자에 의해 정해진 것이었다면 어떨까요? 마치 보이지 않는 실에 매달린 마리오네트처럼 우리의 생각이 특정 방향으로 이끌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말입니다. 우리가 매일 내리는 수많은 선택들이 사실은 우리도 모르는 무언가에 의해 조작되고 있다는 섬뜩한 가능성. 오늘 우리는 그 숨겨진 진실의 문을 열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게 되신다면 여러분은 세상을 그리고 자기 자신을 전혀 다른 눈으로 보게 될 겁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매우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존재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복잡한 문제에 직면했을 때 여러 가지 선택지를 꼼꼼하게 비교하고 장단점을 분석하며 최종적으로 가장 이득이 되는 결정을 내린다고 믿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은 우리에게 안정감과 통제감을 줍니다. 예를 들어 한 비즈니스맨이 중요한 투자 결정을 앞두고 있는 장면을 상상해 보시죠. 그의 사무실 책상 위에는 수많은 보고서와 데이터 분석 자료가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 그는 밤늦게까지 노트북 화면의 복잡한 그래프와 씨름하며 예상 수익률과 잠재적 리스크를 소수점 단위까지 계산하고 있습니다. 그의 표정은 진지하고 모든 정보를 객관적으로 평가하여 최적의 결정을 내리려는 의지가 엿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합리적 인간의 전형적인 모습이 아닐까요? 또 다른 장면을 떠올려 보죠. 한 주부가 대형마트의 유제품 코너 앞에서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두 개의 다른 회사에서 나온 우유가 들려있고 그녀는 가격표와 성분표를 번갈아 쳐다보며 무엇이 가족의 건강과 가게에 더 나은 선택일지 신중하게 따져보고 있습니다. 100ml당 가격은 얼마인지, 유기농 인증은 받았는지, 유통기한은 얼마나 남았는지 그녀의 머릿속은 합리적인 계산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결정 중 하나인 배우자를 선택할 때조차 상대방의 직업, 가치관, 경제력, 성격 등 수많은 조건들을 이성적으로 따져보며 최상의 결정을 내리려고 노력합니다. 이 모든 순간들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가 의식적인 판단에 따라 움직이는 주체적인 존재라고 확신합니다. 하지만 이 견고해 보이는 합리성의 성벽 아래 우리가 전혀 알아채지 못하는 거대한 균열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 균열의 존재를 세상에 처음으로 드러낸 사람들은 바로 1970년대 인간의 판단과 의사결정을 연구하던 두 명의 천재 심리학자 데니얼 카너먼과 아모스 트버스키였습니다. 그들의 수많은 실험 중에서도 특히 유명한 것이 바로 앵커링 효과를 증명한 룰렛 실험입니다. 실험이 진행되는 대학교의 한 강의실을 상상해보세요. 그들 앞에는 0부터 100까지의 숫자가 적힌 흔한 행운권 추첨용 룰렛이 놓여 있습니다. 실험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룰렛에서 낮은 숫자를 본 학생들은 평균적으로 낮은 비율을, 그리고 높은 숫자를 본 학생들은 평균적으로 훨씬 높은 비율을 답했던 겁니다. 하지만 그 무의미한 숫자가 마치 배가 항구에 내리는 닻처럼 학생들의 생각 속에 깊숙이 박혀버린 거죠. 이 실험은 우리가 내리는 수많은 판단과 추정이 얼마나 쉽게 외부의 정보에 의해 오염되고 조종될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 교묘한 앵커링 효과는 단순히 심리학 실험실 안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일상생활과 경제활동 곳곳에 훨씬 더 정교하고 강력한 형태로 스며들어 있죠. 당신이 무심코 지나쳤던 수많은 장면들 속에서 이 보이지 않는 닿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지갑을 열고 판단을 흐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마트의 할인 행사입니다. 정상가 5만 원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그어져 있고 그 옆에 특별 할인가 29,900원이라는 가격이 빨간색으로 강조되어 있습니다. 이 순간 당신의 뇌에는 5만 원이라는 숫자가 강력한 다으로 작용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29,900원이라는 가격이 이 상품의 가치에 합당한지를 따져보기보다 5만 원짜리를 거의 반값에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인식하게 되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무의식의 거대한 힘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우리의 자유의지는 그저 환상에 불과한 것일까요? 다행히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다의 존재를 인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무의식의 지배를 넘어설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됩니다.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가라앉아 있던 무의식의 닻을 의식의 빛이 닿는 수면 위로 천천히 끌어올리는 이미지를 상상해 보십시오. 그 존재를 확인하고 그 무게를 가늠할 수 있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그 다에 무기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항해를 시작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단순히 흥미로운 심리학 지식 하나를 추가하는 것을 넘어 우리가 발딛고 사는 이 세상을 이해하는 새로운 렌즈를 제공합니다.
우리를 조종하는 무의식의 힘을 인지하는 것은 우리의 약점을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활용하여 더 현명하고 주체적인 선택을 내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얻는 첫걸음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매 순간 내리는 결정의 진짜 주인은 과연 누구인지 질문하는 이 지적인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당신이 마지막으로 내렸던 합리적인 결정은 과연 무엇에 닻을 내리고 있었을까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의 여정에 동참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당신의 기억마저도 완벽하게 조작할 수 있는 또 다른 심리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